오늘 좀 경주가 강팀이었기 때문에 저희가 좀 많은 부담이 갔던 경기이기도 했는데 저희 팀원들이 좀 약속한 플레이들이 좀 맞게 떨어진 것 같고 이번 주 훈련할 때부터 선수들이 좀 좋은 모습을 많이 보여줬기 때문에 경기장에서 또 결과가 좋았던 것 같습니다. 일단 경기장 찾아와 주신 팬분들이 이제 춘천 시민분들도 많으시고 저희 가족분들도 계시고 지인분들이 많으신데 팬분들이 계시기에 저희가 존재한다고 생각하거든요. 그래서 너무 감사하고 죄송하지만 앞으로도 또 많이 찾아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개인적으로 저희 아버지가 저희 경기장에 한 번 또 초대를 했는데 못 오셨거든요. 그래서 저 개인적으로는 아버지가 좀 경기를 한번 보러 와주셨으면 좋겠다 바람입니다.
일단 뭐 항상 <laughs> 이기면은 항상 즐겁고 모든 스트레스가 날아가는 그런 기분이죠. 항상 뭐 좋죠. 그거는 뭐 더할 나위 없죠. 칭찬이요? 내가 좀 무색하게 선수는 칭찬보다는 내가 잔소리가 더 많아요. 사실은 그런 부분에 조금 선수들한테 미안한 마음은 갖고 있기도 하고, 하지만 그래도 뭐 오늘 뭐 누구 딱 특정해서 하는 것보다 그래도 선수들이 하고자 하는 의욕들이 다 있었기 때문에 승리를 했던 것 같고, 그래서 누구 딱 특정하기는 좀 그래요. 그래도 뭐 결승골을 넣은 성원이한테 내가 뭐 더 점수를 줘야 되지 않겠나 생각합니다. 항상 저희가 지금 사실은 여기 저희가 이제 주경기장 천연잔디에서 사실 승리가 그렇게 많지 않았어요. 근데 그래도 항상 응원해 주시는 우리 팬분들한테 너무 감사드리고, 그래도 오늘 또 천연잔디 또 첫 승을 해가지고 너무 기쁘고, 항상 우리 선수들을 위해서 이렇게 응원해 주신 팬분들한테 너무 감사드리는 마음뿐입니다. 사실은 더 좋은 모습, 그리고 선수들이 더 열심히 하는 모습 보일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네.